안녕하세요. 못다한 효도의 꿈을 저를 통해 이루려던 머저리 같은 남편과 헤어진 삼십 대 여자입니다. 남편과 저는 취업 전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만난 사이예요. 프랜차이즈 식당이었는데 또래들이 많다 보니 아르바이트가 끝나면 이따금씩 다 같이 술도 마시고 하면서 서로들 금방 친해졌어요. 특히 남편과 저는 집이 같은 방향이다 보니 남편이 저를 데려다 주는 일이 많았고요. 붙어있는 시간이 많으니 이런저런 대화를 나눌 기회도 많았고 그러면서 서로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먼저 취업을 하면서 아르바이트를 관뒀고 저도 두 달을 원하던 직장에 들어가게 되면서 아르바이트를 그만뒀지요. 이후로는 이따금씩 만나 서로 고민거리도 털어놓고 힘이 되어주면서 호감만 가진 채 좋은 친구로 몇 년을 지냈습니다. 그러다 서른이 넘어가던 시기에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 발전했고 사귄 지 일 년 만에 결혼 이야기까지 나왔네요. 저는 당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었지만 남편은 자취를 하고 있었어요. 대학교에 들어온 이후로는 줄곧 서울에서 혼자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명절부터 연말까지 특별한 날은 가족과 보내는 게 일상이던 저와 달리 남편은 가족과 왕래도 적었고 명절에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밥만 먹고 후딱 올라오기 바빴습니다. 언젠가 한번 제가 가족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왜 그렇게 지내냐 물으니 한다는 말이 그냥 귀찮다대요. 어머님 아버님도 남편더러 굳이 내려오라 하지도 않으시고 서로 신경 쓰지 않는다고요. 그때는 그저 저희 집이랑 가풍이 다르구나 단순히 그렇게 생각했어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당연히 서로의 경제 상황도 알게 되었는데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남편은 중소기업이긴 했어도 달에 실수령액이 삼백 가까이 되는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직장생활 오 년 동안 모아둔 돈이 삼천만 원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남편이 말하기를 아르바이트를 하던 시기에는 벌어서 집세랑 생활비, 그리고 취업 준비를 위한 이런저런 활동에 전부 다 쏟아부었고 직장에 다니기 시작한 이후에도 집세랑 생활비는 계속해서 나갔기에 돈을 모으기가 어려웠다대요. 남편 말을 듣고 나니 아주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라서 그러냐 하고 더는 따지지 않았습니다. 둘이 결혼해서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면 얼마든지 나아질 사정이란 생각도 들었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남편이 모아둔 돈 삼천에 시댁으로부터 이천만 원을 추가로 지원받았어요. 형편이 좋지 않은 시댁이라서 이천만 원을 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했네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시댁의 상황을 조금 나열해보자면 아버님은 장애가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니지만 건강상의 이유로 집에 계셨고 어머님 혼자 식당에서 일을 하며 외벌이로 살림을 꾸려나가고 계셨어요. 남편 아래로는 이제 막 대학에 들어간 나이 차이가 제법 나는 어린 신우가 한 명 있었고요.
저희 집 이야기도 살짝 해보자면 저희 부모님은 두 분이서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연매출 몇억 그런 건 아니고요. 두 분이 생활하시고 노후 준비하시는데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되는 사업장이에요. 저희 부모님은 저 결혼한다고 팔천만 원 지원해 주셨습니다. 저는 육천만 원을 모아둔 상황이었고요. 정리해보자면 남편은 총 오천을, 저는 총 일억 사천을 들고 결혼한 거예요. 사정이 이렇다 보니 남편과 상의 끝에 예단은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 어머님께서 그래도 당신하고 당신 친척들 옷 한 벌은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러시대요. 참고로 저희 어머님 칠남매십니다. 아버님도 사남매시고요. 저는 생각할 필요도 없었기에 어머님 아버님 옷 한 벌씩은 해드릴 수 있지만 다른 분들과 무리라고 단칼에 안 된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일억 사천 해오지 말고 일억 삼천 해온다 생각하고 천만 원은 옷값으로 쓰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저는 그건 말도 안 된다고 또다시 단칼에 거절을 했고, 그랬더니 어머님이 남편더러 치사하고 더럽다 그러셨다대요. 이 소리는 나중에 식 올리고서 들었어요. 에휴, 아무튼 정말로 치사하고 더러워서 그러셨는지 어머님도 더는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대신 약속한 대로 결혼 전 어머님 아버님하고 신우한테 백화점에서 고가 의류 한 벌씩 선물했어요. 그나저나 남편은 저희 집에 뭐 좀 했냐고요? 하긴 개뿔을요. 아무것도 안 했네요. 지금에서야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정말 배알도 없는 엑스였던 모양이에요. 그놈의 사랑받는 며느리가 뭐라고 그 사랑 좀 받아보겠다고 어머님 아버님께 잘하려고 노력했어요. 결혼 전에는 시댁에 왕래도 전혀 없던 남편이 갑자기 언젠가부터 주말만 되면 시댁에 내려가서 밥 먹고 오자 그러고 어머님께 전화 좀 드리라고 그래도 결혼하고 나니까 부모님 소중한 걸 깨닫고 저러나 보다 싶어서 옆에서 장단 맞춰주고 같이 노력했습니다. 근데 호의가 계속되면 호구로 본다더니 결혼한 지 한 일 년도 되지 않았을 시기부터 어머님도 그렇고 신우도 그렇고 제가 신우를 챙기기를 바라더라고요. 솔직히 가끔 용돈 주고 그런 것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신우가 이거 필요하다 하면 어머님이 네 언니더러 그러니까 저 말이에요. 저더러 사달라 하라 그러고 신우가 용돈 필요하다 하면 저한테 연락하라 그러고 신우의 요구는 점점 많아지고 구체적으로 변해갔는데 어머님은 그럴 때마다 당연하다는 듯이 저를 찾으셨습니다. 저더러 해주래요. 뭐가 됐건 제가 해주면 될 거 아니냐고요. 솔직히 하다못해 신우가 하는 말이라도 듣기 좋게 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했다면 제가 예뻐서라도 알아서 먼저 챙겨줬을 거예요. 저는 언니도 없고 동생도 없는 외동이었기 때문에 늘 형제간 자매간의 정이 그리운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신우는 일단 저를 보면 인사도 잘 안 합니다.
고개만 까딱, 용돈 줄 때도 까딱, 뭐 하나 사줘도 까딱. 하루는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인가 싶어서 참다 못한 제가 인사를 그렇게밖에 못하냐 물으니 신우가 눈을 치켜뜨면서 그러면 뭐 절이라도 할까요? 그러는데 온갖 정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 이후로는 용돈이고 쇼핑이고 싹 끊었습니다. 그랬더니 며칠 뒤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셔서는 신우가 풀이 죽어있다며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으시대요. 그래서 신우가 그간 저에게 보인 태도에 대해서 낱낱이 이야기하니 기껏 하신다는 소리가 당신들, 그러니까 어머님 아버님 말이에요. 한테도 그런답니다. 그러면서 신우가 막둥이라 수줍음도 많고 저는 올케니까 어려워서 그러는 거라며 어른인 저더러 이해를 해주라나요. 대학생도 어린애로 쳐줘야 되는 건지, 그러면 어머님이 옆에 끼고 살지 그러세요 소리가 정말 목구멍까지 올라오는 걸 간신히 참았네요. 그렇게 신우 일이 어느 정도 일단락 되던 무렵 남편은 남편대로 제 속을 뒤집어 놓는 소리를 하더군요. 뜬금없이 어머님 아버님께 생활비를 드리고 싶다나요. 제가 드리고 싶으면 드려라 대신 그럼 나도 친정부모님께 생활비 보내드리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그러면 자기는 시댁에 오십만 원을 할 거니까 저는 삼십만 원만 하래요. 어이가 없어서 심지어 약간이긴 하지만 제가 실수령액도 더 많은데 제가 왜 그래야 하냐고 그런 법이 어디 있냐 물으니 자기네 집은 어머님 혼자 외벌이지만 저희 집은 장인 장모님 두 분 다 돈을 벌지 않으시냐며 그러니 어려운 집을 더 많이 도와줘야 한다나요? 솔직히 저는 아버님이 진짜 어디가 안 좋아서 일을 안 하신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앞에선 건강상의 이유라고 했지만 사실 막상 병원에 모시고 가면 의사들이 하나같이 신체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 합니다. 그런데도 아버님은 다 돌팔이들이라며 당신은 여기도 저기도 안 아픈 데가 없다고 어찌나 앓는 소리를 하시는지, 그래도 약주 드시고 담배 피시고 당신 하고 싶은 건 다 하세요. 그런데 무슨 그런 아버님이 돈을 안 버시니 더 어려운 집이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였지요. 이 일로 남편과 저 정말 대판 싸웠습니다. 남편은 아버님의 건강을 의심하는 제가 괘씸하다며 야단이었고 저는 저대로 내가 호구로 보이냐고 악을 썼거든요. 그래도 제가 워낙 단호하고 완강히 나갔던 덕에 결국 생활비를 드리잔 말은 없던 걸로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뭐하나요? 그 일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생활비를 드리자는 개소리를 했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어머님께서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셨는데 저를 붙들어 앉혀놓고 하시는 말씀이 저희 결혼할 때 주신 돈을 돌려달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하니까 이천만 원 그거 신용대출 받아서 주신 거였대요. 그런데 이제 갚아야 되는데 외벌이에다가 신호까지 돈을 써대니 어떻게 감당이 안 되신다면서 저더러 그 대출을 갚아주던가 아니면 생활비를 보태주던가 하라나요? 그 일로 남편하고 또 대판 싸웠습니다.
남편은 신용대출인지 몰랐다면서 저더러 그냥 돌려드리자는데 돌려드릴 돈도 없었고 솔직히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생활비를 드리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라고 대신 월급엔 손 떼지 말고 당신이 투잡을 뛰던 쓰리잡을 뛰던 따로 벌어서 드리라 했습니다. 남편은 저더러 너무한다, 서운하다 했지만 저는 들은 채도 안 했어요. 그런데 어, 어이없는 건 남편이 그렇게 배달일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어머님이 생활비 보내지 말랍니다. 당신 아들 배달까지 뛰어가면서 버는 돈이면 받기 싫다면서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근데 저는 얼마 버냐고 그래요. 저희 둘이 맞벌인데 부부끼린데 제가 잘 벌면 제가 좀 주면 안 되는 거냐고. 사실 시누일로 대판 싸우고 나서는 최소금액의 생활비를 제외하곤 월급은 서로 각자 관리하기 시작했거든요. 한마디로 어머님은 그 신용대출인지 뭔지 받으신 이천을 제 주머니에서 꺼내가고 싶으셨던 모양이 돼요. 아무튼 제 대답은 안 됩니다였어요. 어머님이 보태주셨다는 그 이천만 원, 이 집 얻는 데다 썼는데 어머님 아들인 남편이 그 이천만 원 이상 누리고 살고 있으니 받으셔야 되면 그쪽에다 이야기하시라고요. 그리고 얼마 후 남편과 제가 끝끝내 이혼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희 친정아버지 생신이 다가오고 있었기에 이틀 전부터 남편에게 전화 한 통은 드리라고 꼭 드리라고 신신당부를 했어요. 정말이지 부탁을 했네요. 저는 참고로 어머님 아버님 생신 때 전부 다 시댁에 내려가서 생일상 차려드리고 용돈도 드렸습니다. 하지만 남편한테 저랑 똑같이 하라고 그런 건 바라지도 않았고 전화만 한 통 드리라고 했어요. 사실 친정 부모님께선 아직도 저희 남편을 많이 어려워하시거든요. 자주 보지도 않지. 그렇다고 뭐 연락을 자주 하는 것도 아니지. 그래서 제가 정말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이 끝끝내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어차피 주말에 처갓집에 간다 하지 않았냐. 그때 하면 되지 저더러 유난이라나요. 그런데 그날따라 왜 그렇게 그 말이 서럽게 들리던지. 어머님 아버님은 생일은 당일에 챙겨야 한다며 다음날 출근해야 하는 저를 퇴근하자마자 오라 해서 음식 차리게 하고 얼마나 힘들게 하셨는데 저희 친정은 사위 힘들다고 그나마도 주말에 오라고 힘들면 다음에 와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순간 이뿐만이 아니라 별의별 게 다 기억이 나고 비교가 되면서 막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편더러 너는 손가락이 부러졌냐고 그깟 전화 한 통 드리는 게 그렇게 일이라서 사람을 서운하게 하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한다는 말이 자긴 못한대요. 그냥 무조건 못한답니다. 열받아서 나가라고 했더니 지도 씩씩거리면서 나가대요.
그리고 한 몇 시간이나 흘러서 남편이 집에 들어왔어요. 저야 당연히 열받았으니 아는 척도 안 했지요. 그런데 자기가 뭘 잘했다고 남편도 저를 아는 척도 안 하더라고요. 그렇게 농담이 아니라 열흘 가까이를 서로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냈습니다. 처음 이틀은 어이도 없고 화도 나고 서운도 하고 별 감정이 다 들었는데 그것도 날짜가 길어지니까 오히려 편하더라고요. 돌이켜 생각해보니 이미 결혼 생활에 회의감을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어머님께서 서울 사는 이모님 보러 왔다가 들렸다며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눈치가 보아하니 이미 남편과 제 사이에 있었던 일을 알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저더러 이야기 좀 하자 하시더니 기껏 하신다는 소리가 장인 장모한테 잘하고 말고 그런 건 제가 강요를 하면 안 된답니다. 평생 남남으로 살았는데 얼마나 불편하겠냐면서 잘해라 어째라 그런 거 강요하는 게 아니래요. 그리고 남자는 원래 누가 뭐하라고 시키면 더 엇나가게 되어 있다면서 시간을 주라 하시질 않나? 남자는 원래 어르고 달래야 하는 존재니까 잘한다 잘한다 칭찬해주고 항상 고맙다 하면 자기가 알아서 더 잘하려 들거라질 않나. 듣는데 어찌나 황당하던지 저도 모르게 어머님더러 제가 지금 남편하고 살지 애 키우는 거 아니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성인 두 명이 사는데 누가 누굴 어르고 달래느냐고요. 그러면서 어머님 말씀대로면 저도 어머님 아버님은 물론이고 신우도 너무 불편하다고 그랬어요. 저한테 잘하기를 늘 강요하시던 분이 어머님 아니시냐고. 그런데 어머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황당하다고도 했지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면서 결국 어머님이 계신 자리에서 남편더러 친정아버지한테 생신 축하드린다고 전화 한 통 해달라는 게 내가 어머님한테 이런 소리까지 들을 이야기냐고 따졌습니다. 부부 사이에 서운한 일이 있었으면 나랑 풀어야지. 그걸 어머님께 쪼르르 이야기하느냐고 쪼다 같은 자식이라고도 했네요. 그러면서 남편더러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고 따지다가 그냥 나가라고 했습니다. 너 들고 온 오천에서 네 여동생이 뜯어간 돈부터 시작해서 네가 처먹고 쓰는데 들어간 돈 다 계산해서 까면 한 삼천이나 되겠냐고. 그리고 네가 내 차는 또 얼마나 끌고 다녔냐고. 내가 남은 돈은 알아서 돌려줄 테니 어머님 빚이나 갚아드리라 했어요. 그제서야 남편은 제가 농담이 아니라는 걸 눈치챘는지 저더러 진정하라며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는데 그 꼴도 보기가 싫더라고요. 어머님도 당신은 그런 뜻이 아니었다며 마음을 가라앉히라는데 그 소리도 듣기 싫고 그래서 다 나가달라고 했어요. 내 집이라고 나 좀 내버려두라고요. 혼인신고 안 되어 있는 게 어찌나 다행이다 싶던지 너 같은 놈한테 들인 시간과 공이 아까워서 억장이 무너지지만 그래도 더는 이렇게 못 살겠다 하곤 완전히 이별을 고했네요.
솔직히 지금도 후련하다기보다는 찝찝해요. 혼인신고만 안 되어 있지. 절 아는 사람들은 어차피 다 저를 이혼녀로 볼 테니까 그것도 화가 나고 계속해서 미안하다고 연락해대는 남편도 재수없고 남자가 원래 철이 없다는 헛소리나 하시는 어머님께는 그러니 아버님이 그따위로 사시는 거라 쏘아붙이고 싶어요. 그래도 차마 저희 친정 부모님 얼굴에 먹칠할까 싶어 마지막 말만큼은 안 하고 누르고 또 누르는 중이네요. 하루빨리 후를 털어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